홀로 누워 괴로울 때 헤매다가 지칠 때 부르시던 찬송소리 귀에 살아옵니다. 반석에서 샘물나고 황무지가 꽃피니 예수님과 동행하면 두려울 것 없어라. 온유하고 겸손하며 올바르고 굳세게 어머니의 뜻 받들어 보람있게 살리다. 풍파 많은 세상에서 선한 싸움 싸우다 생명시내 흐르는 곳 길이 함께 살리라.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20장 12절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의 말씀 같이 우리 합동해 보죠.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요 한 구절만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엄청난 축복이 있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그렇게 엄청난 축복. 세계적인 강해 설교가로 유명한 캠벨 몰간 목사님이 계신데 그는 아들 사형제를 두었었어요. 전부 다가 목사님들이죠. 아버지의 생신을 맞이해서 네 형제가 모두 다 집에 왔어요. 한 방에 목사가 이제 5명이 되었죠. 친척되는 노인이 물었습니다. 이 방에 있는 사람들 중에 누가 설교를 가장 잘합니까? 그랬더니 아들들은 서로가 의논할 것도 없이 모두가 다 어머니요 라고 했다. 그 남편 되는 몰간 목사님도 나도 동감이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들 넷을 모두 목사가 되게 했으니 그 어머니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쳤는가를 알 수가 있죠. 어머니의 위대성은 우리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아버지의 사랑이 훨씬 뒤떨어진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어머니의 사랑을 더 높게 여기는 이유는 어머니의 사랑의 그 속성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더 가깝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식의 죽음 앞에서 그 자식을 대신해서 쉽게 대신 죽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어머님이라는 얘기예요. 아버지보다도 어머니라는 얘기예요. 온 인류의 죽음 앞에서 그 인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하나님 본체이십니다. 육신의 아버지에게는 이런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은 아니에요. 어머니가 훨씬 더 가깝다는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어머니를 공경하라고 하지를 않았어요. 부모를 공경하라고 한 겁니다. 왜? 아버지도 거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잠언이나 전도서 같은 곳에서는 자식들에게 아비의 훈계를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죠. 왜요? 어머니와 아버지는 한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 1장 8절에 보시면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해요. 그리고 아버지는 부부지간의 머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 5장 22절에 보면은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에게 하듯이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셨기 때문에 부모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부모 공경을 잘해야 할 이유를 또 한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그것을 우리가 잘 봐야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248가지의 하라는 것과 365개의 하지 말라는 것, 모두 613가지의 규례가 있어요.
그것이 요약되어져 있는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 613가지 규례 때문에 십계명이 생겼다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 먼저 십계명이 생기고 그 십계명을 가지고 613가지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십계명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죠. 대신관계와 대인관계, 즉 하나님과의 관계와 사람과의 관계로 나누어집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2장에 어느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물어보죠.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를 네 힘을 다하고 네 마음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서 섬기라고 그러잖아요. 그분을 사랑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그러면서 내 이웃을 사랑하라 또 그러잖아요. 두 번째는 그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두 번째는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래서 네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만 섬겨라. 그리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지 말라. 안식일을 지켜라. 이건 네 가지입니다. 근데 인간에 대한 것은 제일 첫 번째가 다섯 번째 계명인 부모를 공경하라. 그것이 첫 번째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그 다음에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그리고 마지막에 다른 사람을 탐하지 말라. 다른 것을 탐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0가지가 그렇게 나오는데 네 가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나머지 6가지는 사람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에게 가장 귀한 계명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은 네 번째와 다섯 번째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네 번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과 다섯 번째는 부모 공경하는 것이었을까요? 그 두 가지는 잘못하면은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죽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 죽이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35장 2절에 보시면 안식일 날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그 다음에 출애굽기 21장 17절에서는 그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아비나 어미를 저주한다 하더라도 죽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안식일 지키는 것에 대해서 유대인들과 자주 논평을 했었죠. 유대인들은 안식일만 잘 지키면 첫 번째 하나님만 섬기는 것과 그 다음에 우상 숭배를 안 하는 것과 그 다음에 뭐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 그거 하지 못하는 것, 그거 하지 않는 것이 다 지켜진다고 생각을 해요. 포함한다고. 그래서 안식일을 범하면은 죽이라고 한 거예요.
민수기서 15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하고 그 사람을 잡아가지고 모세와 아론과 그 다음에 온 회중이 있는 곳에 끌고 왔어요. 그때 모세가 그 사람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하나님께로부터 지시하심을 받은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를 가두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나타나요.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그 사람을 진 밖으로 끌어내어서 돌로 쳐 죽이라고 하잖아요. 모세가 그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생명과도 같은 것이었어요. 오늘날 유대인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유대인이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켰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날 유대인이 살아남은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안식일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안식일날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려 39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날은 불도 쓸 수가 없어요. 그럼 밥해 먹을 수가 없다는 얘기야, 한마디로. 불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출애굽기 35장에 보시게 되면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라고 했거든요. 안식일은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인데 만일 토요일에 전등불을 쓸 필요가 있으면 금요일 해지기 전에 스위치를 올려놓아야 돼요. 만약에 스위치를 올려놓지 않으면 안식일이 되기 전에 그것을 올려놓아야 돼요. 올려놓지 않으면 아무리 무슨 일을 하고 싶어도 불을 켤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깜깜한 가운데 그냥 지내게 된다는 얘기죠. 그들은 안식일을 굉장히 거룩하게 지켰다는 얘기예요. 브라질의 그 상파울로 대학에 유대인 학생이 5명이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학교 시험 날짜가 토요일로 잡힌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 그 5명 학생 모두가 다 시험에 불참했어요. 그 학생들 모두가 F학점을 받고 말았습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서 그 학교에서 드디어 시험 날짜를 토요일 날은 잡지 않아요. 다른 날로 잡았어요. 우리가 88 올림픽 때 서울에서 열렸었잖아요. 하루는 이스라엘 선수들이 모두 불참한 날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뭐예요? 욤키퍼날, 대속죄일이었어요. 메달 같은 거 따지 않아도 된다 이거죠. 그만큼 그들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데 아주 철저한 것입니다. 안식일을 그들은 이렇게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도 그렇습니다.
예배 드리는 것을 우리가 간혹 소홀히 여기면은 그 다음부터 예배 드리는 것을 우습게 생각하게 돼요. 점점 안 지키게 된다는 얘기죠. 나중에는 그것이 자기 자식에게까지 가는 거예요. 자식들도 바로 그렇게 지킨다는 얘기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도 그것을 보고 배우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일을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 것이죠. 물론 안식일과는 다르죠. 안식일과는 다르지만은 그래도 주일을 우리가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예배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주일을 지키잖아요. 함께 모이기 위해서도 주일을 지키잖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 왜 부모 공경을 귀하게 여겼을까요? 부모 공경 안 하면 죽이라고 왜 했을까요? 왜 인간과 인간 사이의 계명이 제일 첫 번째가 됩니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유대인들에게 주시면서 두 돌판에다가 써서 주시잖아요. 근데 두 돌판을 보면, 그러면 두 돌판에 주시는데 한쪽 돌판은 하나님에 관해서예요. 하나님, 신, 하나님에 관해서입니다. 그리고 한쪽 돌판은 인간에 관해서 쓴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도 그러면 이쪽 하나님에 관한 것은 1에서부터 제4계명까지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제5계명이 거기에 들어가 있어요. 한쪽 돌판에는. 그리고 이쪽 돌판에는 6계명서부터 10계명까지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그 돌판을 왜 두 개를 만들었을까? 아니 뭐 돌판을 한 개를 만들어 가지고 한 개를 만들어 가지고 그것으로 전부 다 하지. 왜 돌판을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이상하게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 편의 거를 갖다가 또 하나님만 하지 않고 인간의 것을 갖다 거기다 이렇게 했을까? 왜 5계명을 그렇게 놓게 했을까? 그것은 바로 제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을 묶어주는 연결고리가 바로 부모 공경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의 닷새 계명이 잘 지켜졌을 때 하나님께 관한 돌판과 인간에 관한 돌판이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부모 공경이 그만큼 중요한 연결고리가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을 잘못하면 그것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돌판이 붙어지지 않고 연결이 안 되고 떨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왜 부모 공경 잘하면 두 돌판이 연결되느냐? 유대인들의 쉐마 교육에 대하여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모든 이스라엘에 들으라라는 것이 바로 쉐마 교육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이죠. 말씀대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땐 너에게 엄청난 축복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쉐마 교육을 통해서 자녀들을 말씀 맡은 자로 키우라고 했습니다. 바로 그것은 수직 교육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수평 교육이 아니라 수직으로 되어지는 교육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세대 차이도 없어지고 부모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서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날 우리가 보게 되면은 이 수직 교육이 되질 않고 있어요. 뭐 우리 집만 해도 그래요. 보면 수직 교육이 전혀 되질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을 키우려면 부모님의 의지가 필요합니다. 또 아이들도 배우려고 하는 의지가 필요해요. 아무리 제대로 키우려고 해도 아이들 뺀질뺀질하죠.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더구나 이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아이들은 더욱더 그래요. 그러나 부모를 공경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만일 가정에서 부모 공경이 안 이루어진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자녀에게 전수되지 않아서 두 돌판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부모로부터 매일매일 받게 되면 아이들이 자라가지고 살인하라고 해도 안 해요. 간음하라고 해도 안 합니다. 도적질 하라고 해도 안 하는 거예요. 거짓 증거, 남의 것 탐하는 것 하라고 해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그런 교육이 되질 않아요. 어느 가정이나 보면. 우리들의 가정을 보세요. 수직 교육이 되어 있나? 수직 교육이 전혀 안 돼 있습니다. 부모는 말할 것도 없고, 뭐 할아버지 할머니 우습게 여기는 건 보통이에요. 자, 자기 부모의 부모가 되는 것이 바로 누구의 할아버지 할머니잖아요. 근데 아이들 할아버지 할머니에 대해서는 전혀 자기와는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모 공경은 부모로부터 육적인 생명뿐이 아니라 영적인 생명까지도 받게 되는 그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 공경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에베소 6장 1절에서 3절을 한번 보죠. 찾아봅시다 한번. 자, 에베소 6장 1절에서 3절을 보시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주 안에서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잘 봐야 돼요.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약속. 무슨 약속?
이로써 네가 잘되고, 이로써 내가, 이거 약속이라는 얘기예요. 이로써 내가 잘 된다는 부모 공경을 잘하면. 이로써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어떻게 된다고요? 장수하리라. 오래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약속있는 첫 계명이라는 거예요. 왜 약속있는 첫 계명일까요? 부모 공경 잘하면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날마다 말씀을 받게 되는데, 말씀을 받은 자가 되면 신명기 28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 축복이, 거기 축복의 내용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되면 어떻게 어떻게 된다. 네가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부지기수하게 쭉 나와요. 아무리 네가 어려움을 당해도 그 어려움 가운데서 네가 헤어나올 수 있다는 것이 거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축복이 그대로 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유대의 젊은이들은 어려서부터 부모님의 말이라면 절대 복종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 인간이 인격적인 성숙을, 인격적으로 저 아이가 성숙을 했는가를 보는 것도 바로 부모 공경을 보고서 본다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고 네가 한 다른 사람을 절대로 사랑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를 사랑한다? 부모 공경을 하지 아니하면 그 사랑은 가짜라는 것입니다. 어떤 젊은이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유대인 친구가 있는데 어려서 같은 동네에서 자랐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이들과 함께 야구 시합을 하다가 저녁이 되었을 때에 보통 아이들은 엄마가 와서 톰, 지금 저녁 시간이야. 밥 먹으러 와야지. 그러면 애들은 이렇게 말해요. 알았어요, 엄마. 조금 이따 갈게요. 다 끝나고 갈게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 경기를 끝내놓고 간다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 아이는 솔로몬, 저녁 먹어야지 하고서 어머니가 부르면 알았어요 하고 그 자리에서 하던 운동 놓고 그 운동이 어떻게 됐든 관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놓고 그대로 가버린다는 거예요. 참으로 희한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경기하다 말고 그 자리에서 다 놓고 그냥 가버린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부모 공경하지 않으면 조상대들을 내려오는 하나님의 말씀 받을 수 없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받지 않으면 들사람이 되는 거예요. 들사람은 짐승과 같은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인간과 동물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동물은 성장하고 난 후에 그 부모를 알아요. 부모를 모르잖아요. 짐승들은 그렇습니다. 동물들은 바로 그렇습니다. 뭐 좀 아는 것 같고 자기 새끼가 뭐 사자에 의해서 물려 죽으면 가서 뭐 그걸 구하려고 한다라고 하지요. 그건 새끼가 어렸을 때 얘기야. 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엔 끝이에요. 인간은 다르지요. 그래서 짐승과 같은 인간은 죽여버리라는 거예요. 부모 공경을 안 하는 자식을 왜 죽이라고 그랬을까요? 왜 저주하는 자식을 죽이라고 그랬을까요? 아, 부모가 그 자식을 어떻게 죽여요? 근데 죽이라는 거예요. 짐승과 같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불교에 보면 팔정도가 있죠. 8가지 도라고 그래요. 그래서 불교 국가들은 팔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8글자를, 팔자. 숫자 8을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팔정도 때문에 그런 거예요. 8가지 도가 있는데 그 도 가운데 부모 공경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이 불교예요. 그 중들의 그런 어떤 계명에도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근데 유교에는 있죠. 효도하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것보다 더 깊고 그 수준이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그런 유교에서 공자가 얘기한 것, 그것 이상으로 엄청난 것들이 들어있어요. 왜요? 부모에게 하는 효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지름길이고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공경하지 아니하면 이 세상에 그 어떤 축복도 그 자식에게 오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정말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그렇게 공경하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시게 되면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내게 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그렇게 축복을 한다는 거예요. 내게 그 땅을 주겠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이건 축복을 말하는 거잖아요. 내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가 어떻게 된다? 네 생명이 길리라. 네가 장수하리라. 그것이 에베소 6장 1절에 3절 말씀과 똑같잖아요. 그러므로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에게 효도하며 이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Mother's Day, 특별히 부모님의 날, 이렇게 귀하고 아름다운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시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축복을 받는 지름길이 무엇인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내 생명이 이 땅에서 장수하는 비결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생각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았사오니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나의 육신의 부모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며 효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정이 참으로 그렇게 해서 발전되어지고 더욱더 탄탄해지며 아름다워지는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